안녕하세요. 이번 다산중 기출 분석 영상을 맡은 구주이배 강사 배선미입니다. 다산중 학생들은 지금 시험 끝나서 많이 홀가분하겠죠? 그렇다고 너무 해이해 있지 말고 선생님과 함께 기출 분석 영상 보면서 기말고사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2학년 1학기 1차 지필고사 분석 및 총평입니다. 범위는 보시면 유리수와 순환소수부터 1차 부등식까지 출제되었고요. 선택형은 18문항, 논술형은 3문항으로 총 21문제가 나왔습니다. 단원이 3단원이었는데 보시면 7문항, 8문항, 6문항으로 굉장히 골고루 출제되었죠. 난도는 좀 아쉬운 부분인데 기본이 11문항, 중이 10문항으로 난도 자체가 높은 문항들은 출제되지 않았죠. 그치만 학생들이 느끼기에 여기 보시면 식의 계산이 8문항이나 출제되기 때문에 총평에서도 말하겠지만 학생들의 체감 난이도는 조금 높았을 걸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식의 계산이 많이 나오고 부등식에서도 분수나 소수를 이용한 문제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연산 능력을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다수 출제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들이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고 실제 난도보다 체감 난이도는 조금 올라서 시험을 끝나고 좀 울었다는 학생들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저번에 저희가 말씀드릴 때 연산 연습을 충분히 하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연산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산 연습이 충분히 된 학생들은 문항 자체가 굉장히 대표 문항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좋은 점수를 맞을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다산중은 교과서와 높은 연계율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 여러분들 시험 전날 교과서 푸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래요. 그리고 보시면 점수가 굉장히 세분화가 돼 있었어요. 2점부터 6점까지 있다 보니까 실제 2점을 3개 틀린 친구나 6점 문항을 하나 틀린 친구들의 점수가 똑같이 나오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어려운 문제를 잘 푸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1번부터 21번까지 어떤 단원과 어떤 유형들이 출제되었는지 좀 구분해 봤고요. 실제 1번부터 21번까지는 저희 구주이배에 있는 교재에 모두 나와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심지어 기출 15번과 16번은 도형을 응용한 문제들이 출제되었는데 그림 자체나 문제를 푸는 것까지 굉장히 똑같은 문제가 출제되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대표 문항 중에서 기출문항 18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실제 이 문제는 다산중학교뿐만 아니라 뭐 미금중이라든지 그 미리 봤던 학교들에서도 출제돼 있을 정도로 굉장히 출제율이 높은 문제들입니다. 먼저 두 1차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 1차 부등식 ax-b가 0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여기서의 포인트는 부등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예요, 여러분들? 그쵸? X의 계수가 음수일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는 거죠. 물론 숫자로 나오면 우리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쉽게 알 수 있지만 문자로 나왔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변하는 것을 보고 x의 계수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물어보는 문제죠. 보시면 이렇게 풀어서 첫 번째 부등식의 해를 구하면 x가 2보다 크다는 게 나오고, 두 번째 문자를 계수로 갖는 부등식도 풀어봤을 때 부등식이 똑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b의 부호가 양수라는 사실을 먼저 여러분들 인지하고 가셔야 되고요. 해가 똑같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b가 마이너스 3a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대신에 마이너스 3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a가 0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a가 0보다 크므로 a가 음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부등식을 풀 때 마지막으로 양변을 a로 나눴기 때문에 a가 음수처럼 보이진 않지만 a의 속성은 음수이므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는 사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문제를 틀렸다고 해서 넘어가시면 안 되는 게 저희가 고등과정 가서도 다시 부등식을 배우기 때문에 부등식에 대해서는 개념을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럼 정말 중요한 거죠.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하면 2차 지필평가를 잘 볼 거냐는 겁니다. 2차는 연립방정식과 1차 함수가 나올 것이고요. 연립방정식은 여러분들 만약에 이번에 연산 실력이 부족해서 시험 성적이 좀 낮게 나왔다면 남은 기간을 이용해서 얼른 연산 연습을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립방정식 역시나 연산이 복잡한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고 실제 내용 자체가 어려운 것보다는 연산 실수를 해서 틀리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주의해 주시기 바라시고요. 그 다음에 1차 함수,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함수가 드디어 등장하죠. 함수에서는 특히 여러분들 기울기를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울기의 의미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개념은 나중에 고등과정 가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분히 여러분들이 개념을 좀 정리해 주셔야지 어려운 문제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차 방정식과 연립방정식의 관계를 좀 이해하셔야 되죠. 1차 함수와, 그렇죠? 뭐냐? 1차 함수에서 두 직선이 만나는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개념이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배우는 건 실제 교점을 배우기 위해서 그럽니다. 그렇죠? 직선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으로 해결한다는 걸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물론 이러다 보니까 중간고사보다는 체감 난이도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중간고사 잘 봤다고 자만하고 있으시면 안 됩니다. 물론 못 봤다고 기죽으면 안 돼요. 또 못 봤다고. 여러분 수학은 기세예요. 수학에서 기세가 없으면 계산에서 흔들립니다. 자신을 믿고 선생님을 믿고 계산할 때 수학은 기세니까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 구주이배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죠. 구주이배의 이 세 교재를 통해서 저희는 필수 유형과 대표 유형을 연습할 수 있고, 이런 게 다 된 의대반 학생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교재를 통해서 최고 난도까지 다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번에 좀 시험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낀 학생들도요. 매일 저희가 실전 시험을 실시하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대한 좀 시간을 좀 자기가 관리할 수 있는 경험이 축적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고사 보기 전에 대대적으로 파이널 모의고사를 한번 보기 때문에 약간 긴장도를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파이널 모의고사 때 저희가 서술형을 같이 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따로 서술형에 대한 첨서까지 지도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술형 쓰는 연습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노력과 그 다음에 구주이배 선생님들이 힘을 합하면 기말고사 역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이번에 못 봤다고 너무 우울해 있지 말고 남은 시간 동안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성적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